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기본 편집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도 배웠고 글자 모양도 배웠고 문단 모양도 좀 배웠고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 편집이 어느 정도 끝났다 하면 이제 Shift Enter라는 것을 좀 가르쳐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네, Shift Enter. 자, 내어쓰기를 저희가 배웠죠. 자, 내어쓰기라는 것은 문단의 시작 부분이 앞으로 나가게 한다. 결국은 두 번째 이유부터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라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단축키는 커서를 찍고 Shift Tab. 아시겠어요? Shift Tab. 그래서 이렇게 한 문단일 때 이쁘게 내어쓰기나 가능을 한데, 이제 이런 식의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중화요리, 중국 요리라고 할까요? 그냥 요리 종류 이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글자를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자장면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이제 엔터를 치게 되면 여기하고 일직선으로 딱 맞추는 경우가 필요하죠. 이렇게. 그때 여기서 대부분 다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르던지 아니면 키보드에 탭키를 치셔서 맞추시는데 이게 잘 안 맞아요. 왜 그러냐면 반토막짜리 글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잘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짬뽕, 탕수육, 이렇게, 그 다음에 울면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것을 스페이스바로 이렇게 맞추는 것을 이제 앞으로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면은 이런 문서를 일직선으로 착 맞출 수 있냐, 그것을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중요한 것은요, 여기서 엔터를 쳐버리면 안 됩니다. 이 엔터를 치는 순간에 얘네들은 문단이 분리되기 때문에 여기서 내어쓰기를 한다고 해도 얘네들이 따라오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엔터는 문단을 분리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문단을 분리하는 게 아니라 줄을 바꾸되 문단을 분리하지 않고 줄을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Shift Enter를 딱 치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표시가 달라요.
예, 엔터 친 데는 이렇게 꺾어진 화살표가 나오는데 Shift Enter를 치게 되면 이렇게 아래쪽 화살표가 나오죠. 자, 그러면 왜 제가 Shift Enter가 중요하냐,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눈에는 줄이 바뀌고 문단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줄을 바꾼 것을 한자로 개행이라고 하죠. 개행은 했으나 문단이 분리가 되지 않는 것이 바로 Shift Enter예요. 그래서 여기서 Shift Enter, 여기서 Shift Enter, 여기서 Shift Enter를 쳐주세요. 마지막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줄을 바꾼 곳을 Shift Enter만 쳐주시면 되고요. 이 V표 한 곳에서 엔터 치면 안 됩니다. 절대. 그리고 자자 앞에서 커서를 놓고 아까 배웠죠? 단축키 Shift Tab, Shift Tab을 누르게 되면 탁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히게 줄이 이렇게 맞춰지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예, 그래서 문단이 분리된 게 아니라 우리 눈에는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통으로 한 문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어쓰기가 가능한 거죠. 그게 바로 Shift Tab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Shift Tab은 이렇게 개행이 이제 문단 줄을 바꾸는 거죠. 자동 개행이 있고 가득 차서 내려오면 여기도 자동 개행이 이루어졌잖아요. 여기도 예, 또 강제 개행, 문단을 분리하고 줄을 바꿈을 하는 거고, Shift Enter는 예, 줄 바꿈을 하는데 문단을 분리하지 않고 이렇게 만드는 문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이런 문서도 보시면은 Shift Enter, Shift Enter, Shift Tab. 그러니까 문단이 끝까지 다 갔으면은 Shift Enter를 칠 필요는 없죠. 어차피 여기서 Shift Tab만 누르면 내어쓰기가 되니까요. 근데 끝까지 안 간 상태라는 게 포인트죠. 그때 일직선을 맞추려면 아, 여기서 Shift Enter를 쳐줘야 되는구나. 그렇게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런 문서를 좀 빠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자, 여기까지 Shift Enter, 그 다음에 Shift Tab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해야 될 기본적인 이제 서식이에요. Alt C도 남았지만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Alt C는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